알수록 점점 싫어지는 사람의 특징 4가지. 처음엔 말도 잘하고 분위기도 잘 유도하고 괜찮아 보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함께 함이 거슬리고 피곤해진 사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첫 인상보다 쌓이는 불편함에 있다. 바로 겉보다 속이 문제인 경우다. 첫째, 말과 행동이 다르다. 약속을 어기고 책임은 피하고 말뿐인 사람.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신뢰는 무너지고 피로만 남는다. 둘째, 상대에 따라 태도가 달라진다. 힘 있는 사람 앞에선 깍듯하나 그렇지 않으면 무례하다. 이런 이중적인 태도는 시간이 갈수록 불쾌감만 남긴다. 셋째, 모든 이야기는 자기 중심적이다. 대화가 늘 자기 자랑이나 자기 고민이고 상대 말은 관심 없고 듣는 둥 마는 둥. 잘난 사람처럼 보이나 공감도 배려도 없는 사람이다. 넷째, 남을 은근히 깎아내린다. 칭찬하는 척하면서 비교하거나 빈정거린다. 이는 상대를 불편하게 하고 신뢰를 떨어뜨리고 정이 떨어지게 한다. 사람은 겉모습과 첫 인상보다 함께 지내며 드러나는 말투와 태도가 중요하다. 알면 알수록 거리를 두고 싶어진다면 마음이 이미 신호를 받고 있다는 뜻이다.